다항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이것의 값은, 첫 번째는 무한대분의 무한대 힌트예요. 무한대분의 무한대가 0이 아닌 값으로 수렴하려면 분모 분자 차수가 같고 최고차 계수비로 수렴하죠. 분모가 2차니까 fx도 2차고 최고차 계수비 2차 계수 1분의 8 해야 8이 나오죠. 최고차 계수는 8이네요. 분모의 극한이 0인데 수렴하려면 분자의 극한도 0이죠. f0은 1. 그럼 1 대신에 f0이라고 적으면 y의 증가량, x의 증가량은 x-0. 그것의 극한은 f'0이죠. f'0이 마이너스 10. 종합하면 fx 구할 수 있어요. 8x제곱, f'0은 1차 계수 마이너스 10x, f0은 상수항. 미분해보면 x에 0 대입했을 때 이 값이 1차 계수인 거 알겠죠? 이제 구해야 되는 것으로 가서 분자 전부를 새로운 함수 gx라고 하면 g1은 1 플러스 8 마이너스 10 플러스 1로 0이에요. 그럼 뒤에 마이너스 g1 해도 빼기 0이니까 등식이 성립하죠? g'1과 같아요. Gx가 이거니까 g'(x는 g'1은 정답은 4번. 이 단계에서 로피탈의 정리를 쓸 수도 있어요. 분모 미분하고 분자 미분한 다음에 극한한 것과 같다. 분모 미분하면 1, 분자 미분하면 이것과 같아서